또 요럴 때는 멘탈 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라고 했지만 여기만 오면 어떻게 된다? 아, 미치겠다 죽겠습니다. 주독님 오늘만 해도 유튜브 댓글에 왜 방송 안 하냐고 막 난리가. 오늘 6월 24일이죠. 6월 24일 오후 8시 비트코인이 현재 달러 기준으로는 61,200, 1300 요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 지점이 점점 또 예전에 우리가 59,000달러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고 그걸 사수해야 된다라는 때가 요 시기였어요. 요 시기, 그죠? 요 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순간적으로 요만큼 깼잖아, 그죠? 그때 내려간 게 얼마까지 갔냐? 그러니까 약 57,000 정도까지 갔습니다. 57,000 정도까지 갔는데 순간적으로 내려왔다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도 중요한 59,000을 지지해줬구나 라고 생각이 든다고 했죠. 그래서 다시 올라가는 듯 하더니 또 몇 달 지났어요. 이때부터 보자. 요때가 4월 말이네요, 그죠? 4월 말이면 5월 말, 6월 말 약 두 달이 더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달 정도 더 흐르니까 지금 약세장이라서 그런지 또 이렇게 되고 있어요. 또 59,000 또 지지 테스트를 또 하게 될 것 같아요, 느낌이. 물론 여기서 또 이렇게 올라가면 또 안도의 한숨을 쉴 수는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까지 왔는 이상 59,000달러의 지지를 재테스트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다. 그리고 이미 다 왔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바닥 다지기 계속 올라가면 한숨을 놓겠지만 만약에 약간의 패닉이 동반을 한다면 과거 또 전저점까지 가는 거죠. 57,000. 여기를 보는 겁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까지도 내려갔다가 올 수 있겠다. 현재로서는 이런 케이스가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빠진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시장에서 특별한 뉴스도 없고 뭐 딱히 다른 것도 없어요. 근데 또 미국 증시는 또 잘 나가고 있고. 근데 결과적으로 원론적인 이야기만 하면 이렇게 빠진 이유가 뭡니까? 코인 시장에 뭐가 안 들어왔다? 돈이 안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돈이. 그럼 돈이 왜 안 들어오냐? 지금까지는 ETF 출시되고 돈 잘 들어왔잖아요. 근데 최근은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아무래도 가장 큰 영향은 저는 미 증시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나스닥 엔비디아 때문에 그쪽으로 좀 쏠림 현상이 굉장히 좀 심했어요. 그래서 그쪽의 랠리가 한동안 끝나지 않으면 코인 시장은 잠잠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미국 증시하고 decoupling이라고 하죠. 반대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미 증시가 잘 나가면 코인이 빠지는 이런 디커플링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만약에 이런 디커플링 현상이 유지가 된다면 미국 주식이 빠지는 순간 코인 시장은 다시 또 돈이 몰려서 이쪽으로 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런 체인지 되는 기간이 오기 전까지는 당분간은 또 계속 이래 지지부진한 코인 시장을 견뎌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새삼스러울 거 없잖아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예, 7월 8월까지 8월 끝날 때까지 마음 비워라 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려도 유튜브 댓글이 힘들다, 마이너스 난 거 어떡하냐, 현금이 없다. 예, 그동안 제가 중요하다고 늘 강조드렸던 거, 나눠서 철저하게 분할 매수 들어가야 되고, 중요한 건 현금 비중이니까 늘 현금 비중을 일정 비중 유지해둬라, 이런 거 계속 강조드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달리는 댓글들은 현금이 없다, 몰빵을 했다, 마이너스다, 큰일 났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뭐 했다? 알트에 몰빵을 했다. 알트들이 대부분 지금 고점 대비 반토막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트코인 투자할 때는 강조드렸죠. 반토막 각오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여러 알트코인들이 지금 다 고점 대비 반토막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여러가지 중요점들을 강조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안 되는, 여러분들이 안 되는 거 왜 안지 아십니까? 개미들이 안 되는 거는 저는 지난 주식시장에서 20년 동안 다 봐왔는 케이스거든. 이런 케이스들이 여러분들요. 그분들이 또 요럴 때는 아, 괜찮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멘탈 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라고 했지만 요런 지점 불과 여기서 요만큼 떨어졌어요. 비트코인으로는 대략 10% 정도 되죠. 비트코인 10%만 떨어져도 사람들은 아우성치고 난리가 난다. 그때는 괜찮다, 걱정 없다, 주독님 멘탈 유지 잘 되고 있습니다 이랬는데 여기만 오면 어떻게 된다? 와, 미치겠다, 죽겠습니다, 주독님 왜 방송 안 하세요? 오늘만 해도 유튜브 댓글에 왜 방송 안 하냐고 막 난리가 <laughs> 나는 댓글이 한두 개 있었습니다. 계속 똑같은 거 반복하고 또 반복입니다, 여러분. 현재 코인 시세도 계속 뭐 반복입니다. 이런 큰 틀 안 벗어났잖아. 이 안에서 계속 반복 중인데 우리의 마음은 이때랑 이때랑 뭐 했다? 변했다. 뭐 사랑이야? 변하게? 왜 변해? 자꾸. 뭐 연애하면은 처음에는 막 여자들이 뭐라 그래요? 잘해줬다, 나를 진짜 사랑해서 이 남자가 나를 미친 듯이 잘해줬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떻게 됐대? 변했다라고 하잖아. 근데 남자들은 변한 게 없었어. 뭐야? 단지 그냥 정신을 차린 거야, 정신을. 그때는 어떻게든 그 여자한테 잘 보이고 이뻐 보이고 그냥 뭐 어떻게 해보려고 막 미쳐가지고 막 아드레날린이 넘치니까 제정신이 아니었던 거지. 근데 이제 어떻게 돼? 정신을 바짝 차리게 되잖아. 정신을 한 몇 년 지나면 정신 바짝 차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제정신이 된 거야. 여러분들도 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올라갈 때 뭐였다? 제정신이 아니었다. 왜? 더 자꾸 자산가치가 높아지고 돈이 벌리고 수익이 플러스 되고 이러니까 우와, 미쳐간 거야 그냥. 근데 빠지고 반토막 나고 알트코인 물리고 처물리고 또 마이너스 되고 반토막 나고 이러니까 어떻게 돼요? 정신이 번쩍 드는 거지. 내가 그동안 진짜 미친 짓을 했었구나. 제정신이 아니었구나. 그래서 이제 이성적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런 현상들이 지금 계속 돌아오고 있다. 근데 이제는 강화를 좀 시킬 때가 됐어야지. 몇 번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까 지금? 못해도 한 번, 두 번, 세 번.
요런 것들이 약 두 달 안팎으로 한 두세 번 이렇게 일어났잖아요. 그러려니 하셔야 되는 거야 이제. 이제 원래는 이렇게 올라가도 계속 제정신으로 버티고 있어야 된다 가지. 이성을 잃으면 안 돼요. 요런 고점에 가더라도 이성을 잃지 말고 내가 뭐 하지 말자 했어요. 호들갑 떨지 말라 그러고 일희일비 하지 말자 했잖아요. 왜? 또 이렇게 빠지니까. 빠졌다고 또 올라가고 올라갔다 또 빠지는 거는 어떤 현상이다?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지극히, 정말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지금 뭐 똑같습니다. 두 달 다 돼가는데 세 달, 네 달 힘들 수 있다 말하는 건 제가 똑같아요. 반감기 이후로 뭐 세네 달 힘든 거 각오하고 있어라 늘 똑같이 말씀드리고 있고 상황 바뀐 거 없습니다. 이 사람들 지금 121선 난리잖아. 121선이 맨 밑에 요 빨간 선 요게 121선입니다 여러분. 요때 한번 살짝 깼었어. 여기 한번 깼었어. 그럼 121선 깨면 나간다는 사람이 1차적으로 여기서는 뭐 해야 된다? 여기서 도망쳐 했어야 됩니다. 그럼 다시 올라갔으니까 이런 데서 다시 샀겠죠. 그럼 자, 여기 어떻게 됐어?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여기도 또 도망쳐야지. 빠졌잖아. 그죠? 근데 다다음날 어떻게 됐어? 여기서 이거 121선 위로 올라갔잖아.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 매수했어야지. 그렇게 칼같이 매수하는 사람들 여기서 매수했어야 됩니다. 근데 또 어떻게 됐어? 하루 만에 또 빠졌어. 그래 20까지 왔어. 뭐 해야 돼? 매도해야지. 매도. 도망쳐야지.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121선을 기준으로 자꾸 한다면 만약에 이게 되겠어요? 근데 그래서 저는 이거 선호하지, 이런 거 선호하지 않는다. 이런 거는 진짜 철저한 트레이더들만 할 수 있는 거다. 그리고 철저한 트레이더라도 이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자금이 한 1, 2억? 예. 이 정도로 하는 사람들도 이거 지금 될까 말까요? 왜? 비트코인 평소 거래되는 거 보잖아요. 그러면은 한 방에 내가 몇 억 되는 거를 이렇게 120원 깨졌다고 시장가로 날리고 110원 뚫고 올라갔다고 시장가로 다 사고 이게 힘듭니다. 호가창에 물량이 별로 없어요. 호가창에. 그럼 저같이 비트코인 막 두 자릿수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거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저는 전문적인 트레이더지만 하고 싶지도 않지만 내가 하고 싶어 하더라도 못한다. 왜? 비트코인 뭐 한두 개만 팔아도 다 못 파는데 10개씩 이걸 어떻게 120원 깼다고 다 팔고 나가겠어요. 20개 막 30개 이렇게 되면은 더 못 나가는 거지. 더 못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작은 자금 굴리는 사람들이 꽤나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게 꼭 큰 자금 작은 자금 이런 걸 안 따지더라도 자금이 적더라도 이런 방법은 제가 뭐 한다? 선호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너무 자주 이럴 때 매매해야 된다는 거지. 지금 이때만 해도 헷갈렸을 거 아니야. 그럼 자, 내일하고 모레 올라와서 여기 다 할 거잖아. 이거 또 사야 되나? 또 고민된다니까. 왜? 이거대로 했는 사람은 어제 아래 팔았잖아. 어제 아래 팔았는데 계속 떨어지면 와 다행이다 라고 하겠죠. 근데 그 사람들은 언제 뭘 다행이 뭘 다행이야. 언제 산다 했는데 다시 121선을 상향 돌파할 때 산다 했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이때 사네, 이때 더 비싸게 주고 사는 거야. 만약에 이때 손절한 사람은 언제 떨어졌을 때 다시 분할 매수하는 게 저는 더 좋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120원 다시 돌파해야 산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러면 어쨌든 지가 판 가격보다 더 비싼 가격에 또 사게 되는 거야 나중에는. 그러면 그런 매매를 할 필요가 있나? 없죠. 왜? 가만히 들고 있고 참을 수만 있으면 되는데 뭐 요 사고 팔고 난리지기다가 결국 더 비싸게 사냐 이거지. 안 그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방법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얘가 뭐 주식시장에서 이런 트레이딩 안 해봤겠어요. 과거에도 그렇고 택도 없어요. 여러분들 이 방법으로 돈 벌려면. 자, 그래서 이번 주 소식 또 뭐 있나 같이 한번 봅시다. 이 바닥 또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또 대응을 할 거 아니에요. 자, 봅시다. 이번 주 비트코인 관전 포인트 top 5. 그 뭐가 관전 포인트인데 한번 봅시다. 자, 코인텔레그래프가 5가지 관전 포인트를 내놨는데요. 일단 비트코인이 6주 최저가 기록 후 반등 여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로 얼마? 8,500이냐 8,000이냐. 달러로 얼마냐? 59,000달러냐? 57,000달러냐? 요 사이. 요소 제발 반등이 나와야 된다. 그거 여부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미국 5월 근원 개인 소비자 지출 PCE. 지금 우리가 언제 PCE까지 또 봤다고 그래. 지금 CPI고 PCE고 지금 PPI고 지금 뒤지겠어. 지금 이거 지표 다 확인한다고. 안 봐! 이거 본들 뭐 어떡할 건데. 아무튼 미 증시는 이 PCI가 중요합니다. 미 증시하고 지금 이 디커플링. 그래서 지금 증시 나오죠. 요런 지표들과 미국 증시와 우리 코인이 커플링이 되느냐 디커플링 되느냐, 요런 것도 지금 관건입니다. 지금 현재는 decoupling으로 미증시가 잘 나가니까 코인이 좀 빠지고 이런 현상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 갈 것이냐, 나중에 커플링이 될 것이냐, 아니면 미국 증시가 떨어지니까 그제서야 코인이 올라가는 decoupling을 유지는 하는데 서로서로 자산군이 체인지가 될 것이냐, 이런 게 관건이죠. 그리고 고래들의 추매 지속 여부 이런 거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이거야 뭐 늘 좋아하잖아요. 여러분들 on-chain 데이터 계속 고래는 계속 사고 있대. 어쨌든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포 탐욕 지수 연저점 개신 여부, 이거 뭐 탐욕, 극탐욕, 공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건 뭐 수치화가 정확하게 뭐 데이터가 이런 가격하고 뭐 맞아떨어지고 이런 게 없으니까. 자, 또 지긋지긋한 마운트곡스 이야기가 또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시세가 안 좋게 이렇게 빠지고 있으니까 또 이런 안 좋은 것들이 연달아서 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운트곡스 파산 관재인이 7월 초에 비트코인하고 비트코인 캐시가 상환이 시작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뭐 계속 건드렸던 내용이잖아, 과거에는. 그죠? 그래서 채권자들이 7월 초부터 실제로 비트코인하고 비트코인 캐시 상환을 시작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바야시 노부야키는 법원이 승인한 마운트곡스 회생 계획에 따라 채권자에게 비트코인하고 비트코인 캐시 상환 준비 작업을 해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가 완료됨에 따라서 이행에 필요한 확인 완료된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적절한 시기에 상환을 시작할 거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마운트곡스 이야기는 여러분들한테 지겹도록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받은 비트코인을 한날 한시에 유비관우 장비처럼 모두가 한날 한시에 동시에 매도를 하자라고 마음먹지 않는 이상 그런 일은 또 벌어질 가능성은 희박하긴 한데, 뭐가 여러분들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 멘탈. 왜? 걔네들이 어쨌든 한날 한시에 지급받으니까 뭐 한날 한시에 팔지는 않더라도 팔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아질 거 아니야. 그래서 그 비슷한 시기에 동시에 매물로 많이 나올 거다 라는 추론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가격이 이렇게 떨어질 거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할 거니까 나는 미리 팔아야겠다. 미리 팔아야 되겠다라는 사람들이 너도 나도 던지겠죠. 그러면 가격이 빠질 가능성이 있다. 그 말씀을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마운트곡스는 진짜 뭐 계속 발목 잡으려고 지금껏 몇 년을 우려먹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새 소식 하나가 있는데, 자, 금융위원회에서 민간 전문가 총망라를 한다고 합니다. 가상자산위원회를 설치하기 위해서. 자, 이게 뭐냐? 다음 달 19일, 7월 19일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이것 때문에 알트코인 찌라시 돌아가지고 지금 다 폭락했지 않습니까? 아무튼 거기에 시행에 맞춰서 제도 자문단인 가상자산위원회를 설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금융위 부위원장이 위원장을 맡고 민간 전문가 15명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구성하느냐 보니까 이 위원회에는 가상자산 시장하고 가상자산 사업자 정책과 제도에 관해 자문하는 역할을 맡는다고 합니다. 자문하는 역할. 그래서 들어보니까 가상자산 업무 관련 상급 이상 공직자 2인, 그리고 법률 전문가, 전문성을 갖춘 교수, 업계 종사자, 소비자 보호 전문가, 정보보호 전문가, 이렇게 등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아무튼 뭐 나쁜 건 아니죠. 현실적인 그런 규제와 지원, 이런 방안 마련들이 좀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생기네요. 자, 그리고 일본의 메타플래닛이라는 곳이 있는데 10억 엔을 빚내서 <laughs> 비트코인 추가 매입하기로 했답니다. 이게 뭐냐, 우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다 알죠? 마이클 세일러 형님 쫙, 저도 계속 이 쫙 표현해주고 있죠. 쫙 이 형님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서 계속 이렇게 비트코인을 사고 있고 채권을 발행해서 사고 있고, 이 어쨌든 빚내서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는데, 자, 일본의 메타플래닛도 이거를 벤치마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벤치마킹해서 비트코인을 자사 주요 자산으로 사고 있는 일본 상장사, 그게 메타플래닛이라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의 이사회가 87억 원 상당의 BTC를 추가 매입하기로 또 했다고 합니다. 뭐 이 시장에 영향을 크게 주고 그럴 만한 금액은 아니에요. 그런데 아무튼 이런 회사들이 계속 뭐 비트코인을 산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메타플래닛은 지난달에도 23 비트코인을 계속 매입해 바가 있다라고 하네요. 이런 회사들이 뭐 점점 늘어나면 비트코인은 좋은 현상이다. 자, 또 분석 하나가 나왔는데요. 비트코인 장기 홀더는 팔고 단기 홀더는 산다. 이것은 상승장 지속을 나타낸다 라고 합니다. 아니, 장기 홀더가 팔면은 안 좋고 빠지고 단기 홀더가 사면은 끝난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이게 상승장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신호라고 합니다. 봅시다. 자, 그런 현상이 나타난 때가 바로 요런 때입니다. 요런 때 보니까 초록색 선이 long-term, 그리고 주황색 선이 단기 트레이드겠죠. 보니까 단기가 올라가고 장기가 떨어질 때 보니까 이런 불장이었던 때더라. 자, 여기도 있죠. 여기하고 여기 요 지점 보니까 요런 지점이다. 근데 요때는 또 살짝 다르죠. 또 달라. 최고점에서는 오히려 고래들이 좀 팔고 있는 이런 현상을 보였고요. 요때 봅시다. 2017년도 보니까 자, long-term이 떨어지고 short-term이 올라가니까 어땠어요? 상승 초입이더라. 그 이후로 이렇게 교차를 할 때가 불장이더라. 요때도 그랬죠. 2021년도 때도 long-term이 떨어지고 short-term이 올라오니까 불장이더라. 지금도 long-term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short-term이 올라왔는데 아직 덜 올라왔죠. 좀 더 올라오고 이게 더 내려가면 이렇게 코인 가격도 요럴 때가 불장이더라. 그래서 상승장을 지속하고 있다라는 해석으로 보시면 됩니다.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 소식 보니까 뭐 별거 없습니다. 서베이라는 곳에서 일본의 기관 투자자 54%가 3년 내 암호화폐 매수 계획이 있다라고 보도를 했네요. 그 일본도 솔직히 예전부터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 마운트곡스. 마운트곡스 어디 있던 거래소요? 일본에 있던 <laughs> 거래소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일본 올림픽 할 때 다 코인으로 결제 가능하게 해주겠다라고 해놓고 아직 추진도 안 하고 있고, 아무튼 일본은 코인에 호의적인 국가다. 지난주 홍콩 BTC 현물 ETF에서도 순 유출이 됐다. 미국도 그렇고 홍콩도 그렇고 지금 현재는 뭐다? 현물 ETF에서 자금이 계속 뭐가 되고 있다? 순 유출이 되고 있다. 왜? 자금이 지금 뭐 미증시로 몰리고 있잖아. 미증시 어디? 엔비디아. 엔비디아에 많이 몰려 있다. 그렇다 보니 지금 이런 현상들이 특정한 자산에 돈이 몰리면요, 다른 쪽 자산은 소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뭐 우리가 뭐 이게 평생 저 뭐 엔비디아하고 미증시 오를까? 아니에요. 비트코인도 자, 어쨌든 우리가 2천만 원대에서 1억 찍을 때까지 계속 올라갔잖아. 그때 어땠어요? 다른 자산들 소외된다고 난리였잖아. 자, 이제 4배 5배가 오른 상황에서 살짝 소외된 거예요. 살짝. 그럼 뭐 언제까지 그래 될까봐. 좀만 더 기다리면 또 옵니다. 돈은 뭐 어떻게 된다? 돈은 돌고 돌아 돈이다 라는 말 들어봤죠? 예. 돌고 돌다가 결국 돌아옵니다. 예. 여러분 멘탈만 잘 확고하게 유지하고 계획 짜신 대로 실행만 잘 하신다면 뭐 돌고 도는 돈이 언젠가 또 코인 시장으로 들어와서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그런 불장까지 또 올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준비한 뉴스 또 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